음.
내가 이제 요즘은 이제 커피를 이렇게
네.
갈아서 손님 오면 대접하잖아.
맞아. 예.
커피 맛을 이제 아는 것 같아.
그래요. 그런 것 같아요. 난 아직 모르는데.
자, 그래서 이거 봉지 커피는 싫고,
음.
저는 이거 이제 커피에 이렇게 맛이 어느 사람은 신맛을 좋아하고, 어느 사람은 구수한 맛 좋아하고, 이 향기 좋아하고, 이게 다 틀리더라고.
맞아요. 어.
근데 이제 그걸 조금 알면서 이 보리차를 마시니까 이것, 그러고 향도 있고 색깔도 좋고,
음. 음. 맛있죠? 음. 구수하니 얼마나 좋아.
이게 아주 쉬운 건데 우리가 부부 생활 하시면서들 이렇게 같이 좀 앉아서 뭐
음. 그거 뭐 저기 퇴직하고 난 다음에 불평이 많았잖아요, 나한테.
보리차 끓이
그런 시간이 없다고.
지금은 뭐 해결이 됐나? 지금도 난 아쉬운 게 이제 얼마 우리가,
그래도 그래도 지금 커피를 아침마다 끓여서 그렇게 정성스레서 내 거 한 잔 딱 놔주는 게 얼마나
근데 그렇게 우리가 이렇게 먹어본 일이 언제 있어.
음,
그래 지금은 자기는 그냥 자기 자리에서 먹고 난 내 자리에서 먹다가 또 뭐 그렇게 사는 거고, 뭐 그거 그렇지 않아도 행복하니까.
다른 일을 하면서 그렇지.
오늘은 나를 웃기는 사람.
음, 네.
내가 글 쓰면서 이 주인공이 들킬까봐 무지하게 숨기려고 애썼던 거야.
예.
이제 다시 읽어보면 알겠지만, 그리고 아마 이 프로그램을 보시는 분도 이 아버지가 누군가, 이 부자가 누군가, 이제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실 거예요.
음, 음, 예, 예. 맞아.
부탁합니다.
나를 웃기는 사람. 나를 웃기는 한 사람이 있다. 세상 사람 중에는 웃기는 사람들도 많지만 내 친구는 나를 웃기려 일부러 지어내는 웃음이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행동으로 웃긴다. 어제까지도 내 앞에서 계획하고 약속했던 일들도 아침에 일어나 아니다 하면 완전히 포기한다. 우리 아버지는 최고 높으신 분이시다. 내가 이름만 밝히면 다 알 수 있는 유명한 분이시다.
내 친구는 우리 집 사정을 잘 안다. 내가 높은 분의 아들이라 좋아하는지 자기 말을 잘 들어주고 도와주니까 좋아하는지 56년이 넘는 긴 세월을 변함없는 마음으로 나를 사랑해준다. 자기 비밀도 말해주고 어느 때는 신세 타령을 하면서 실컷 울다가 집으로 간다. 친구가 웃기는 일은 내 앞에서 자기 할 말 다 하고 내 대답은 듣지 않고 가버리는 행동이다. 이제는 버릇인 양 친구의 인격을 존중해주는 마음에서 나도 포기한다. 우리 아버지는 좀 독특하시다. 끊고 맺는 것이 정확하시다. 한번 믿으면 끝까지 믿고 사랑해 주시지만 잘못을 저지른 사람들에게는 자기 잘못을 깨닫고 용서를 빌 때까지 만나주지도 않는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아버지를 좋아하지만 싫어하는 사람들은 목숨 걸고 아버지를 미워한다. 타협을 모르시는 우리 아버지나 죽기 살기 아버지를 미워하는 사람들을 보면 나는 이해할 수가 없다. 아버지와 내 친구의 만남은 우리 집 잔칫날이다. 생활 방식과 환경이 서로 다른 친구는 우리 집 오는 것을 싫어했다. 잔칫날 내 친구가 보였다. 그것도 자기 엄마와 같이 왔다. 자기 집 생활 수준과는 맞지 않는다면서 우리 집 오기를 무척 꺼려했던 친구가 엄마까지 모시고 왔다. 여기까지는 좋았다. 문제는 우리 아버지다. 우리 아버지는 내 친구 엄마를 보는 순간 뿅 갔다고 하셨다. 나중에 친구한테 들은 이야기지만 친구 엄마도 우리 아버지한테 첫눈에 반했다고 했다. 두 분이 신바람이 났다. 친구 어머니는 남들이 잠자는 밤이나 새벽에 조용히 우리 집에 찾아오셔서 아버지 이름을 부르시며 신세 타령을 하셨다. 그때마다 눈물을 닦아주시던 우리 아버지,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오는 친구 엄마를 우리 아버지는 사랑하셨다. 친구 아버지가 화가 나서 우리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서 그렇게 좋으면 같이 가서 살라며 부부싸움도 여러 번 하셨다고 했다. 우리 아버지는 남의 집 부부싸움 시키고 즐겨 하시는 묘한 취미를 가지고 계시다. 결국은 내가 그 집에 찾아가 달래고 위로해주고 문제를 해결해준다. 친구 집도 그렇게 풀어주었다. 난 한평생 국가공무원으로 한 직장에서 살아온 친구와 지금도 특별한 달란트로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그의 아내를 사랑하고 존경한다. 그리고 좋아한다. 우리 아버지도 친구 엄마의 인연 때문에 친구를 사랑하고 도와주려고 최선을 다하신다.
친구 아내도 아버지가 골라주었다. 항상 감사할 줄 아는 내 친구는 우리 아버지와 별 대화는 없지만 속으로는 통하는 것이 많은 것 같다. 두 사람 꿍짝이 잘 맞는다. 친구의 첫 만남이 시작된 잔칫날, 아버지는 친구 엄마에게 아버지가 쓴 책을 선물로 주셨다. 내용은 아버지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원하는 것을 다 주겠다고 약속한 황당한 이야기다. 그런데 여자들이 웃긴다. 이 책 한 번 읽고 나면 죽자 사자 우리 아버지를 사랑한다. 우리 아버지도 대책 없이 그들에게 퍼주신다. 이상한 사실은 아버지한테 실컷 받아먹은 사람들이 딴 길로 떠난다. 그때마다 괴로워하시는 아버지, 그들을 찾아오라고 내게 부탁하시는 우리 아버지가 가엽게 느껴진다. 내 친구는 자기 엄마를 많이 닮았다. 아버지가 주신 책을 얼마만큼 우리 아버지를 사랑하거나 그 책을 읽지는 않지만 아버지 사랑에 감사하는 것 같다. 그리고 자기 엄마의 삶을 배우려고 애쓴다. 이렇게 사는 친구에게 아버지는 또 미친다. 아내가 예쁘면 처갓집 말뚝에다 절을 한다고 친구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친구에게 주겠다며 무엇을 준비하고 기다리신다. 나는 내 친구가 부럽고 한심하다. 주겠다는데도 찾아오지도 않고 달라고 조르지도 않는 친구가 웃긴다. 세상에 팔자 좋은 놈. 나 같은 좋은 친구 만나 우리 아버지 소개받고 아들 대우 받으며 사는 놈. 그 사람이 내 친구다. 어느 날 친구가 내가 보고 싶다고 찾아왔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싶은데 나 좀 도와달라며 기도하고 싶다고 말했다. 새벽 기도회에 가야지 마음먹고 외출복도 침대 옆에 놓고 자지만 새벽 종이 울리면 아니야, 피곤하면 오늘 일 못해 하고 종을 꺼버린다고 했다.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온 자신이 부끄럽고 후회스럽다며 눈물을 흘린다. 난 함께 울고 싶었지만 냉정했다. 너 참 웃긴다. 울긴 왜 우니? 네가 결정하고 네가 포기하면서. 넌 지금까지 자유롭게 살았잖아. 과거와 현재의 삶이 후회스럽다면 오늘부터 미래를 새롭게 계획하고 시작하면 되잖아. 난 새로운 출발을 친구와 약속했다. 끝까지 내 말을 들어준 친구가 고맙다. 돌아가는 친구의 뒷모습을 보며 이번만은 나와의 약속을 꼭 지켜줄 것을 믿고 친구를 향해 말했다. 친구야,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 한 살 더 먹는다고 하던 일 멈추지도 말고 아름다운 꿈도 버리지 마. 2021년 새해는 내가 도와줄게. 내 이름 알지? 예수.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이야. <laughs>
잘 썼네.
이게
근데 어렵다 나는.
예수님이 쓰신 거예요.
네.
나를 보고 친구.
예.
근데 이걸 그러니까 내 행동을 이제 쓴 거고 예수님은 이상하다.
음. 음. 그렇지.
기도하고 내가 얘기도 그지 가버리고 또 와서 딴소리 치고 울고.
내 맘대로 해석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 어머니가 얼마나 이제 불교에 생활하시다가 기독교 바꾸시면서 하나님을 믿으시고 예수님 영접하시고는 그냥 막 사람이 변하셨으니까.
그럼요. 맞아요. 예.
근데
확 180도로 달라지셔서 지금도 우리 어머니는 지금도 우리 동네에서는 어머니 같으신 없다고 칭찬을 많이 하시고 아, 그 며느리, 그 아들, 이렇게 지금도 명성이.
그러니까 뭐, 근데 여기 이제 그렇게 보면 막 이상한 아버지가 여기 되지, 그제?
맞아요. <laughs>
막 쉴데 없이 밤에 찾아와서 이름 부르고 울면 아버지 쫓아나가서 막 눈물 닦아주고, 참, 그 아버지가 쓴 책,
예. 그럼. 성경.
복 주신다고, 대책 없이 퍼준다.
<laughs> 나의 사랑하는 책. <laughs> 맞아요.
<laughs> 그렇게 쓰면서도 들킬까봐 중간에 이제 계속 감추느라고,
그래요. 음. 근데 난 사실 이걸 한번 읽어볼 때 맨 끝에 보고서 알긴 알았는데 아 헷갈리더라고요. 아니 예수님과 하나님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또 보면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 들키려면 다른 스토리로 엮었지, 바꿨지.
예. 그러니까. 그래서 아 참, 그렇구나. 결국 내가 맞긴 맞았구나 그랬어요. 맞아요. 음.
나를 웃기는 사람. 이게 예수님이 차재완이를 보고 하신 제목.
예. 음. <laughs> 아.
나도 어려운 거 쓸 줄 안다고. <laughs>
맞습니다. 아, 참.
감사합니다.
그래요. 이게 사실 힘든 글인데, 이렇게 쓰기는.
참, 아, 그게 이제 내가 글을 쓴다고 이렇게 못 썼을 거야.
음, 음.
그냥 상황을 옮기니까, 이제 나한테는 사람들이 좋아하고 내가 무슨 얘기하면 잘 웃어주고 소통이 되니까 그게 말로 끝나면 끝나서, 아, 이걸 내가 하고도 어느 건 신경계 많으니까, 그래서 글로 옮기자 하고서 했던 건데, 이게 요즘에는 무슨 작가가 뭐 인정 뭐 이렇게 등단하고 보니까 막, 작가처럼 써야지 이러니까 그냥 가을, 예, 잎이 떨어지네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옮겨서, 웃어주고, 그래요. 맞아. 그렇지. 그래. 예, 아까워요. 아니. 그래요. 느끼는 대로. 음,
개구리도 없네요. 뭐 있는 대로 이렇게 보면서 가면 그게 글인데, 하늘은 푸르고 어디선가 스산한 바람 이런 마음 그때부터.
음. <laughs> 맞아요.
석 줄만 쓰면 쓸 게 없어.
그래서 그게 우리 성우들은 얘기처럼 리얼한 연기, 그대로 꾸미지 않는 연기, 태연이도 물론이지만 우리들은 그저 그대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 그대로, 또 슬픈 거 그대로, 또 난 또 배역도 마찬가지예요. 슬픈 배역을 맡겼을 때는 내가 슬퍼서 정말 울어야 그 느낌이 들리는 사람들이 같이 감동을 하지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일단은 그렇게 책임을 나한테 할당이 됐을 때는 그걸 위해서 정말 리얼하게 있는 그대로 표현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처럼.
하여튼 최수민 씨가 고맙습니다.
아, 제가 고맙죠.
이 졸피를 잘 쓴, 아니, 그래서 쓰기 시작했으니까 자꾸 좋다고 쓰라고 하는 바람에 시작했던 것이 이제는 이렇게 쓸 수 있는 마음을 만들어준 것이
아유, 무슨 또 그런 겸손한 말씀을. <laughs> 우리끼리? 예, 맞아요. 그래요. 예. 그리고 우리들은, 우리 이제 직업 얘기했을 때 우리들은 다 흘러가지만 책은 영원히 있는 거니까, 뭐 지금이야 뭐 우리 드라마 같은 것도 영원히 보존되고 그러니까 그렇긴 하지만 더더군다나 책은 더 좋은 것 같아요.
더 잘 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네.
좀 잘못,
더 잘 쓸 수 있다라는 것보다는 더 즐겁게 재밌게 쓸 수 있다. 네.
아, 그렇지. 이 차재완 작가는 그게 장점이야.
네, 그게 재미예요.
<laughs> 짠 거 뭐 없으니까 그냥 까불지 말고 주신 대로 그대로 하자.
그게 재밌어요. 그럼. 그렇지. 예. 있는 그대로.
아, 그럼 오늘은 그거로 끝내야겠네.
예, 맞아요.
그죠?
근데 이제 그게 조금 이제 물론 이제 지금 나이가 들면서 더 들어갈수록 무뎌질까봐 그게 조금 걱정은 되는데, 그래도 항상 맑고 깨끗하게 기쁘면서 이제 살아가면 그 느낌도 잊어버리지 않을 수 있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믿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글쓰는 남편, 읽어주는 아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읽어주는 아내 입니다.